아, 오호. 댓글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동하입니다. 여러분, 2년 반 가까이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잘 지내셨어요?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아, 근데 너무 떨려요, 이거 진짜. <laughs> 진짜로 너무 오랜만이네요. 아, 이 카메라에 비춰진 제 얼굴이 되게 낯설고 그러네요. 진짜 이런 촬영 같은 거 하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너무 낯설어요. 와! 낯설어. 일단 댓글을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이에요. 너무 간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여러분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로. <laughs> 네, 진짜 반가워요, 여러분. 저도 보고 싶었어요. 요즘 코로나가 난리죠. 생활이 많이 변했어요. 다들 집에만 계시는 거죠? 목소리 듣는 거 너무 오랜만이다. 더 감사합니다. 네. 너무 반가워요. 이제 몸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뭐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그죠? 이게 도대체 얼마만 브이라이브를 제가 마지막에 몇 년도에 했을까요? 제가 2018년도에 했죠? <laughs> 여러분 진짜 코로나 조심하셔야 돼요. 저 너무 무서워요. 저 이거 마스크 항상 들고 다녀요. 근데 이게 차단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것도 들고 다니긴 하는데. 아니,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너무 잘생겼어요. 미스, 미스, 미스. 안녕하세요. 저는 모로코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입대 한날에 했어요? 뭘, 어떤 거요? 브이라이브 자주 해주신다고 해놓고, 아, 나 이분 기억나는 것 같아. 저 진짜 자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상황이 이게 좀 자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해해주세요. 제가 진짜 기회 될 때마다 꼭 킬게요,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오빠 살 빠졌죠? 저 살이 이게 군대 갔을 때 확 빠졌다가 다시 좀 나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러다 보니까 좀 찌다가 다시 빠졌다가 찌고 막 그랬었어요. 왔다 갔다 했어요. 인스타 시작하시면 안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인스타 너무 하고 싶은데 어려워요. <laughs> 제가 좀 기계치고 그래가지고 살 너무 많이 빠졌어요? 아니에요. 이거 지금 제가 화면빨 잘 봤나봐요. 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얼른 드라마도 찍어주세요. 다행히 그래도 뭐 하나를 찍게 됐어요, 제가. 언제부터 촬영을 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차기작은 언제 나오나요? 차기작은 드라마로 와주세요. 그쪽, 제작사 쪽에서 홍보를 많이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 KBS의 도둑잠이라는 단막극으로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인사드릴 건데요. 수상한파트너 너무 좋아요. 수상한 파트너는 너무 오래됐다. 제가 진짜.
이렇게 셋 다 그렇게 이뻐. <laughs>
차기작도 중요하지만 배우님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배우님 건강 잘 챙기세요. 저 진짜 건강하고 싶어요. 너무 건강하고 싶어요. 사랑해요. 사랑한다니까요? 저도요. 저도 사랑합니다. 드라마에서 보고 싶어요. 저도 드라마 하고 싶어요, 여러분. 드라마 진짜 너무 하고 싶습니다. 팬미팅도 해주세요. 팬미팅. 팬미팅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요? <laughs> 했는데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무서워요.
이 뭔 개소리야!
하도 못 봐서 수상한 파트너만 10번 돌려봤어요, 진짜. 제가 연기가 너무 하고 싶어서요. 저도 수상한 파트너 한 10번 돌려봤어요. 왜 갈수록 잘생겨지시는 건가요? 정말 칭찬 감사합니다. 진짜로.
흰 배우님 군대에 계실 때 편지 많이 못 써서 죄송해요. 군대에 계실 때 편지 많이 못 써서 죄송하다. 실망이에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저한테 저 군대에 있을 때 편지 되게 많이 받았는데 저 그거 진짜 한 통도 안 빠지고 진짜 열심히 정독했어요. 다 답장 진짜 한 분 한 분한테 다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배우님 해외 팬도 많네요 라고 하시는데 그래요? 한글밖에 안 보여. 어? 일본어다. 눈이 더 커지신 것 같아요. 아, 그것은 제가 눈을 크게 뜨고 있는 거예요. 배우님 목소리 너무 좋아요. 아, 이것은 제가 목소리를 좋게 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군대에 계실 때 편지 보냈는데 다 잘 받으신 건가요? 네, 저 방금 말씀드렸는데 저 진짜 편지 많은 힘이 됐습니다. 군대에서 진짜로 많은 힘이 됐고 한 분 한 분께 진짜 다 진짜 마음 같아서 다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싶어요. 감사하다고. <laughs> 우주 대스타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그러고 싶네요. 근데 브이앱 한다고 신경 많이 쓰나 봐요? 신경? 신경은 당연히 많이 쓰. 저 엄청 긴장했어요. 많이 떨리고 여러분들 본다고 해서 오늘 저 진짜 며칠 전부터 공지 내고 진짜 많이 긴장했어요. 계속. 오렌지 청, 뭐야, 올라갔어. 뭐야, 어디 갔어? 저 선물 다 받아가지고 제가 먹을 건 다 먹고 받은 선물 같은 거 제가 다 쓰고 그랬었어요. 막. <clears throat> 움직이는 배우님 너무너무 그리웠습니다. 네, 움직여요. 대형견 같다, 진짜. 개 같다는 말. <laughs> 대형견이면 그거 리트리버 이런 건가? 저 배우님 때문에 소속사 인스타 팔로우도 했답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요, 진짜. 저도 진짜 보고 싶습니다. 진짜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께 꼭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즘 뭐 코로나도 그렇고 그냥 <clears throat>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여기 연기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냥 요즘은 다 직접 이렇게 미팅하는 게 아니고 뭐 화상으로도 뭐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뭐 미팅하고 이렇게 막 다니고 있으니까 여러분께 꼭 조만간 좋은 모습으로 좋은 소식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